안녕하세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 토르 역할을 연기한 성우 권성혁입니다. 토르는 북유럽 신 중에서 천둥의 신 토르로 유명하죠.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의 토르는 또 그런 점들은 잘 살리면서도 레전드 오브 이미르에서만의 토르로 또 새롭게 탄생된 캐릭터입니다. 토르가 워낙에 기존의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점을 다르게 해야 될까라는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려웠었던 것 같고요. 부드러운 카리스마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대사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기억에 남는 대사는 이 묠니르가 당분간 시간을 벌어줄 것이다. 네, 이 대사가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이렇게 이 대사를 하고 나서 망치를 딱 멋있게 딱 꽂고 하늘로 올라가거든요, 토르가. 그 모습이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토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 토르도 물론 매력적이지만 이 다른 주요 캐릭터들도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북유럽 신화의 그런 감성과 그런 판타지한 느낌을 잘 살려낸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마 게임을 해보시면 굉장히 즐거운 요소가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 화이팅!